풍장이 있고 수장이 있고 매장이 있고 화장이 있어요. 풍장은 그냥 살림에다가 이렇게 버려놓으면, 예? 바람이 불어서 짐승들이 뜯어먹는 거예요. 부처님이 살아계실 때 인도에서는 풍장을 했어요. 우리도 풍장한 적 있어요. 수장은 물에다가 던져놓으면 물고기들이 먹어요. 수장이요. 매장은 땅에 묻는 거죠. 경주 갔다가 오니까 경주에 이 무덤이 많았지요. 삼국시대는 매장을 했어요. 자, 질문. 고려시대는 뭘 했을까요? 고려시대 때 무덤들, 여러분들 임금들 무덤들 본 적 있습니까? 고려시대에는 임금들 무덤이 안 끼지요? 주로 화장을 했어요. 왜? 신라 시대에 불교가 들어와서, 예? 그 전에 임금들은 이 매장을 했는데 신라 시대에 불교가 들어와서 화장이 유행을 하면서, 예? 화장이 유행을 하면서 고려 불교가 사실은 제일 융성해요. 고려 불교 시대에는 화장을 했어요. 조선 성종 때라든가 1447년인가 그때 조선 왕이 화장 습관을 다 없애고 나라에서 지령을 매장해라 유교식으로. 그래 매장을 한 거예요. 근데 매장을 쭉 해오다가, 예? 옛날에 내가 국민학교 중학교 때 들은 이야기가 뭐냐면 부모님들이 아이고 죽기 전에 땅떼기라도 하나 사놔야 되는데, 예? 한 평이라도 사놔야 그거 묻힐 건데 그런 소리 했거든요. 그래서 화장이 80년대 90년대 화장이 유행하는데 나는 절대 화장하지 마라 그랬어. 근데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화장하니까 깔끔하고 좋지요. 그죠? 그러니까 화장하자고. 일본에는 태어나면 어디 가요? 신사에 가고, 결혼식은 교회에 가서 하고, 죽으면 스님 부른대. 아, 그래요? <laughs> 일본 사람들이. 일본 결혼식 우리 미국에서 하는 서양에서 하는 그런 그 신랑 신부 입고 그런 결혼식이잖아. 예? 태어나면은 신사에 가서 기도받고, 이거 흔드는 거 이거 봤지요? <laughs> 태어나면 신사에 가서 기도받고, 결혼식은 교회에서 하고, 예? 기독교식으로 하고, 죽으면 스님 불러서 장례 치러. 예? 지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야, 그러면. 예? 그 지 마음대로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고인이 죽은 사람이 뭐를 원하는가. 그 다음에 죽은 사람들의 가족이, 친인척이, 옛날에는 친인척 유족들이, 어른들이, 내가 한번 장례식장을 갔는데 상주가 23살이에요. 예?
그래서 엄마가 자기 남편이 돌아가셔서 이렇게 갔더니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라고 이야기가 됐어. 근데 1년에 한 번 만나는 어른들이 오더니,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형제들 또는 뭐 작은아버지, 큰아버지, 할아버지들이 오더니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 어른들이 그렇게 하자 하니까 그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질문. 그럼 그 어른들이 그 남은 가족들의 장례를 책임져 줍니까? 저기 저 뭐야 강원도 저 두메산골에 있으니까, 에? 너 옆에 저 뭐야 절에다가 화장한다는데 또는 납골당에다 화장한다는데 하지 말고 선산에다 묻어야 된다. 에? 선산에다가 모셨어요. 그 자식들이 서울 살고 부산 살고 하는데 그까지 가려니까 가기 쉬워요? 그러면 그 선산의 무덤을 저 뭐야 그렇게 모시자고 했던 분이 벌초를 해줘요? 예? 안 해줘요. 그죠? 그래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또 앞으로 이야기할 겁니다만, 돌아가신 분의 의지, 돌아가신 분이 불교를 믿었으면 불교식으로 하고, 기독교를 믿었으면 기독교식으로 하고, 유교를 믿었으면 유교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은 가족들이, 예? 상주가 어떻게 하자 하는가에 따라서 사실은 따라가야 돼요. 어른들은. 알겠습니까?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또 이야기할 거예요. 어디까지 이야기했어? 그래, 기일 이야기하다가. 예? 기일이라고 하는 거는 돌아가신 날을 이야기합니다. 예? 예, 기일날 제사 지내지요? 기리는 날이에요. 뭘 기리는데? 돌아가신 날. 아버지 언제 돌아가신다고 그러면? 예? 저기 생졸 적어놨지요. 그죠? 생졸 적어놨, 졸, 돌아가신 날, 그날이 기일이에요. 기일날 제사 지내는 겁니다. 예? 운구라고 하는 거는 돌아가신 분을 운송하는 걸 운구라고 하지요. 나중에 또 조금 더 이야기를 해주겠습니다. 노제라고 하는 거를 잘 모르는데, 노제라고 하는 거는 노상에서 제사를 지내는 거를 말해요. 예? 그 친구들이, 인연 있는 사람들이 노상에 모여서 가는 사람 잘 보내라고 하는 거예요. 주로 장례식장에서, 그죠? 제사를 지내고 고인이 자주 즐겨 가던 곳을 지나가는 걸 노제라고 해요. 그 집에 찾아간다라고 하는데, 예? 집에 찾아가는 것을 포함을 해서 돌아가신 분이 즐겨 가던 곳을 이렇게 지나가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그 앞에다가 저 뭡니까? 유골이 아니구나. 관을 이렇게 차려놓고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그 장지라고 하는 거는 이제 들어갈 곳이지요. 그죠? 장지랑 화장장이랑 틀립니다. 예? 그 장지에 몇 시에 가 그러는데 장지랑 화장장은 사실 틀린 거예요. 뭐 장지도. 그 다음에 납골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무제라고 적어놨는데 나도 몰래 맨날 사무제 사무제 그래갖고 돌아가시고 이틀 만에 5일 만에 지내는 게 사무제인 줄 알았는데, 예? 유교 좋아하는 여러분들한테 말해주자면 사무제라고 해요. 예? 돌아가시고 3일 지난 다음에 지나는 제사예요. 뭐 초우제, 제우제, 사무제 그러는데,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6월 1일 날 보통 일에 돌아가시면은 1일, 2일, 3일 날 이 장지가 끝나지요? 그때부터 3일이야. 그러면 4, 5, 6일 날이 되었을 때 사무제를 지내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 일반 사람들이 사무제 지낸다 그래가지고 돌아가신 날 3일 날 장례를 화장을 하고 5일째 되는 날 거기에 찾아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3, 5제가 아니라 3무제야. 예? 그래서 돌아가시고 화장을 치르고 또는 매장을 하고, 그러니까 장례 절차가 끝나고 3일 있다가 가는 거예요. 잘 계시나 싶어서. 알겠습니까? 3월 날, 5일째, 3또 3월, 5일째 되는 날 가는 것도 돼요. 왜냐하면 잘 계시나 확인하러 가는 거니까. 예? 그게 초우제, 제우제 하는 저 유교식의 장례 절차가 안 해도 되고. 알겠죠? 맨날 가면 되지 뭐. 예? 맨날 가면 되는 거예요. 그 사무제라고. 그 다음에 여기 저 뭐라, 수의라고 하지요? 수의는 삼배옷을 주로 입지요? 그죠? 도인 돌아가신 분이 입는 옷을 수의라고 하는데 삼배옷을 입어요. 근데 이 삼배옷을 중국 시대부터, 중국에서부터 유래가 된 거예요. 예? 그 삼배를 입는데 이 삼배옷이 그 항균이랑 균을 죽이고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벌레들이 안 꼬여. 예? 그래서 옛날에는 매장을 했다 그랬지요. 그 매장을 해서 땅속에 이렇게 삼배옷을 입혀서 땅에 묻혀드리면, 눕혀드리면 벌레가 안 꼬인대. 그래서 삼배옷을 입었던 거야. 예? 반드시 삼배옷을 입어야 된다 하는 게 아니라, 예? 그 항균 독성 때문에 그걸 입는 거예요. 근데 요즘 어떻게 해요?
화장.
요즘은 화장하지요.
거의 화장.
삼백옷이 여러분들 한번 가보면 알지만 가격대가 천차만별이에요. 수위가. 예? 10만원짜리부터 해서 100만원, 300만원, 몇백만원짜리까지 있어요. 예? 그래서 예? 자녀들이, 예? 모내들여가지고 마지막 가는 길에, 예? 좋은 옷 입으라고 무리해서 막 좋은 옷을 입히죠? 40만원, 50만원 해가지고 기본, 그죠? 2013년에 신문에 났는데 기억도 안 나죠? 나도 기억도 찾아보니까 2013년도에 신문에 났는데 부인이 54살인데 죽었대요. 그래서 부인이 죽기 전, 나는 부인의 예쁜 모습을 죽었어도 이쁜 모습을 보고 싶다. 그래서 평상시에 가장 즐겨 입는 옷을, 예? 입혔대. 그 당시에는 전부 다 수의 300옷을 입히던 시절이었거든. 한국에서입니다. 근데 그 장례식장에 갔더니, 죽은 사람이 평상시랑 옷을 똑같고 있거든. 그래서 뉴스에 났는가 봐. 황산 어린이 테러 사건 압니까? 지나가는 황산 뿌려갖고 애가 죽었잖아요. 그 부모가 애가 컸으면 큰 모습을 보고 싶어갖고, 예? 양복을 입혔대요. 그 장례 치를 때. 예? 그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예, 내가 입던 옷 줬지요. 예? 다음 세상에는 좀 성질 좀 고쳐갖고, 예? 내 공덕을, 나 아버지 어릴 때 아버지 덕 봤으니까 죽어서 아버지 내 덕 보고 가서, 예? 머리머리 말 못하면 승복 입고 있으면 아이고 스님인갑다고 지나갈 수 있을까 싶어갖고 <laughs> 내 옷을 입혀드릴 거야. <laughs> 조금 이따 이야기야. 그 다음에 개장이라고 적어놨는데, 저 개장이 아니라 개장. 예? 이 새로울 개, 고칠 개자예요. 뭐냐면 예전에 매장을 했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선산에 모셔놨는데 선산이 너무 멀어서 못 가겠어. 그래서 따로 땅을 사가지고 옮긴다든지. 예전에는 매장을 했는데 이제 화장해서 납골당에 편안하게 모시고 싶어요. 가까운 곳에다가. 그래서 그 장지를, 예? 아까 장지 이야기했죠. 고인이 누워 계신 곳을 바꾸고 싶다라고 할 때 전문 용어로 개장이라고 한답니다.
그 다음에 연결식이라고 조반석 상식이라고 적어놨지요. 근데 나도 저거 몰랐는데 저 아버지 장례치소 가니까 뭐 장례치소 와갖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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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한참 떠들면 무슨 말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예? 그래 조반식이 어떻고 뭐 상식이 어떻고 막 그래. 혹시 아는 사람 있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상식 올리는 거 아니에요?
예?
조반.
조반석이 뭔지 상석이 뭔지 알아요?
아침 저녁으로 상식 올리는 거 아니에요?
떠나기 전에
조반식.
예?
아니요.
때마다 올리는 게 그래요?
조반식.
조석이랑 반석은, 석석은, 예? 조반이랑 석방은 제사 음식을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랑 전이랑 이런 것들이 들어가요. 예? 아침에는 조반을 올리고 저녁에는 석반을 올리죠? 그러면 생선이랑 이런 게 올라와. 그러면 석반이 올라오면 옛날 사람들은 곡을 했어요. 그죠? 조반일 때는 어른들은 앉아있고 남자들과 애들은 서서 그냥 있었대. 뭐 술 따르고. 상식은 뭐냐면 평상시에 먹는 음식. 예? 뭐 전이니 생선이니 그런 거 말고, 예? 그냥 밥 올리면 되는 거예요. 때 되면 밥 먹지야? 때 되면 밥 먹듯이 올리는 게 상식이라고 해요. 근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옛날에
예?
옛날에
2박 3일 장례 치르는데 돌아가신 시간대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예? 저거 다 하면은 저것만 해도 100만 원 넘어가요. 예? 그 다음에 나는 냄새 나니까 얼렁얼렁 치아라 그랬는데 그게 맞더라고. <laughs> 조반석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제사 음식이 올라가지요, 상에. 올라가고 절한 차례하고 술을 따르고 나면, 예? 싹 음식을 내려버려요. 술이랑 과일만 내두놓는데. 술이랑 과일만. 그러니까 조반석의 상은, 예? 술이랑 과일만 내어놔요. 그 다음에 우리 밥 먹고 나면 밥상 치웁니까? 안 치웁니까? 치우지요. 근데 가보면은 아까 아침에 올라갔던 거 아직도 그대로 있지요. 놔둬야 되는 줄 알고. 예? 싹 치우는 겁니다. 안 상하는 거니까 과일 같은 거나 술 같은 거나 그런 것만 올려놓는 거예요. 알겠지요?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장례지도사가 와가지고 조반석이 있고 상식이 있는데 조반이, 예? 4끼고 상식이 6끼인데 어떡하랍니까? 물어보면 뭐랍니까? 아, 다 해주세요. 그러죠? 예? 입관하고 상 올라오고 발인할 때 상 나가는데 상 올라오는데 그것도 할까요? 그러면 아, 다 해주세요. 그 100만 원 넘어가요. 그 돈 갖고 나중에 쓸 데가 있어. 예? 아까 말한 수의 100만 원짜리 하지 말고 평상시에 입던 옷 입혀달라 그러고 조방석이고 상식이고 다 필요 없고 제사 지내야 되니까 입관 때만 음식 올리면 돼요. 예? 입관 때만 올리고 그 돈을 모아가지고 쓸 때가 있어요. 좀 이따 이야기해 줄게. 예? 하지 마요.